안녕하세요. 오즈의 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짝사랑하는 상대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매번 들어도 설레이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저희 오즈의 타로는 총 4개의 카드와 심볼 마크로 구성되어 있고요. 셔플 중에 카드를 고르셔도 되고 셔플 후에 심볼 마크를 보고 고르셔도 됩니다. 자, 그럼 카드 셔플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심볼 마크를 보고 카드를 고르셔도 되고요. 셔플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고르셔도 됩니다. 카드 고를 시간 5초 드릴게요.
네, 오늘의 주제는 짝사랑하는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요. 첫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카드는 현재 상대방의 상황을 생각하면서 뽑은 거고요. 이 카드는 그 사람의 속마음, 그리고 미래의 마음 변화, 결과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분은 어른스러운 분이신 것 같아요. 실제 나이가 많으실 수도 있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하면 나이에 비해 생각이 깊고 남에 대한 배려심이 많은 분. 이런 분들은 어딜 가도 인정받고 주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도포를 쓰고 지팡이를 쥐고 있죠. 이 모습은 아는 것이 많아도 실제 자신을 낮추고 행동을 먼저 하기보단 생각을 먼저 한 후 행동하는 분들의 모습이 좀 많으세요. 또 이렇게 King of Pentacle 카드를 보면 움직임이 좀 없어 보이시죠? 앉아있는 모습이잖아요. 이 상대방 분은 동적인 느낌, 행동이 좀 다이나믹하지는 않고 좀 정적인 느낌의 취미도 독서나 사색을 즐기는 그런 감성적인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쩌면 이 짝사랑하는 여러분의 마음이 사랑일 수도 있지만 전 왠지 존경의 마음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런 이 사람의 모습, 인성과 행동들이 본받을 점이 많고 바람직한 모습들이어서 여러분들이 그 모습을 보고 충분히 마음이 커지는 상태, 그래서 존경의 마음이 이렇게 짝사랑까지 발전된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상대방 분은 이 카드 고민과 생각이 많으세요. 사실 현재 상황은 좀 이렇게 책임감이 막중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왕의 모습이지만 그만큼 그 자리가 책임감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현재 상대방 분은 학업이든 직장이든 사업을 하시는 분이든 분명한 자기 자리가 있을 것이지만 그 자리를 유지하고 지키는 모습이 솔직히 좀 많이 힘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인데 주변 분들은 그 사실을 잘 모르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상대방 분은 본인의 힘든 감정, 상황들을 잘 표현하기보단 좀 많이 안으로 삭히고 혼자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이어서 정말로 친한 몇몇 분들 빼곤 이분의 상황을 다 알긴 힘드실 거로 보여지거든요. 이분에겐 지금 이 시간이 좀 매우 중요한 시점일 수 있다 하는 일이든 공부가 됐던 좀 매진해야 하고 집중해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이렇게 아이를 안고 있는 엄마의 모습이죠. 순수한 마음으로 보여요. 공부건 일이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도와주고 배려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하고, 이 카드는 책임감의 카드기도 해서 아마 여러분을 애정으로 보기보단 좀 내가 보살펴줘야 되겠다는 상대, 내가 책임져주고 싶다, 챙겨주고 싶다라는 상태의 마음이 더 커 보이거든요. 현재 상대방분은 여러분이 싫어서가 아니라 연애를 생각하기 힘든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현재 이분의 상황을 여러분도 잘 모르실 수 있거든요. 힘든 그 상황을 표현을 많이 안 해주시니까 실제 연애보다는 현재 이 상대방분은 자기 자리를 책임지고 이끌어가는 중요한 시기인데 그 생각이 깊고 커서 연애까지는 좀 여력이 없어 보이는 거로 보이거든요. 이 카드처럼. 마음이 없기보단 지금은 그럴 상황이 아니다라는 카드라서 미래의 상대방의 마음 변화도 사실 현실을 그렇게까지 여유가 없진 않은데 본인 스스로가 나는 지금 일에 매진해야 된다. 성공하고 싶고 본인의 현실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앞으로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눈을 감고 좀 외면하는 모습, 또 결과를 함께 보면 어깨가 무거운 왕의 모습이 또 나왔거든요. 이 상대방분은 확실히 무언가 책임지고 본인의 스스로 할 일이 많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또 그만큼 하나씩 이렇게 성실히 임하는 상대방분의 모습에 저는 지금 당장은 이분과 어떤 연애의 모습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이분과 함께 같이 성장해 가면서 응원하고 지켜봐 주신다면 지금은 이 상대방분이 그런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해 보이거든요. 시간을 두고 좀 보시면 어떨까, 곁에서 지켜봐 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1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짝사랑하는 상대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요. 상대방의 현재 상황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그 사람의 속마음, 미래의 마음 변화, 결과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분은 매우 매력적인 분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매지션, 마술사 카드는 실제 나이보다 어려 보여서 동안인 분들이 많이 있고 또 외모가 멋지거나 예쁘거나 사실 그렇지 않다고 해도 숨은 매력이 있는 분, 보면 볼수록 관심이 가고 끌리는 분들이거든요. 또 이렇게 전차카드, 추진력도 있고 활동적이라서 일이든 본인의 업무나 학업에도 탁월한 능력이 있으실 거예요. 또 열정도 있으셔서 이분들은 또 이런 모습에 비해서 반전 매력도 있거든요. 실제 이렇게 리더십이 있지만 조용한 리더십이라고 할까요? 강요나 독선이 아닌 어떤 상황이 생기면 발산되는, 평소엔 재미있고 좀 엉뚱했다가도 문제가 생기면 부딪히기보다 슬기롭게 상황을 정리하는 그런 스타일이시거든요. 아마도 이런 분들은 충분히 인기가 많으시겠죠. 그런데 상대의 속마음에서 이분의 마음이 과거에 큰 상처가 있었던 모습이에요. 여러분에 대한 상처는 아닌 것 같고 좀 상대방 분의 개인적인 상처로 보여지는데 그 아픔이 매우 컸던 것으로 보여져요. 과거 상대방 분의 이 상처는 사실 시간이 멈춘 듯이 이 상황이 받아들여지기 힘든 사건이 있었을 것 같고 또 그 이유는 갑작스럽게 다가온 그런 이별이 아니었을까. 이 카드를 보면 아마 그 이별이 상상할 수도 없는 하루아침에 단절된 느낌이랄까요? 정말 이 모습처럼 그 슬픔이, 이 상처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만큼 힘들어서일까 이 상대방분은 이제 누구에게도 내 마음을 주지 않겠다고, 진심을 주지 않겠다고 다짐이라도 한 것 같이 이렇게 낮과 밤, 해와 달의 모습처럼 두 개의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 한편으론 두 사람을 동시에 만나는 상황으로까지 보여지거든요.
상대방의 마음은 지금 진실된 모습보다는 어장관리라는 모습처럼 약간 계산된 느낌마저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스콜피오가 나왔는데요. 멋진 신사가 흑장미를 들고 있는데 사실 이 상황을 뿌리치기는 어려운 매력, 제안이거든요. 하지만 나쁜 남자, 나쁜 여자의 모습이라서 진실된 마음은 아니에요. 그리고 미래의 마음 변화도 이렇게 풍요 카드가 나왔는데 이 느낌은 다가오는 사람을 다 받아주는 모습, 모두가 함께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상황이어서 한 사람에게 마음을 주는 건 또 아니고, 그런데 확실한 건 이 상대방분은 정말로 과거의 상처가 이 상대방분의 마음을 빗장을 채우게 했던 계기가 확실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전생카드를 보아도 오랫동안 그 지속된 아픈 상처가 잊혀지지 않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두쇠 할머니가 된 모습처럼 마음이 닫혀 있어요. 누구에게도 난 다신 상처받고 싶지 않다. 그리고 결과를 보아도 이렇게 Six of Pentacle 카드, 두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있는, 또 Two of Pentacle 카드, 갈팡질팡하는 상황이거든요. 또 이렇게 상황을 계속 주시하면서 계산하는 모습까지 사실 여러분은 이 상대방분을 만나실 수도 있어요. 쉽게 이성과의 만남을 생각하는 분이라서 현재의 모습이. 그런데 이런 만남이 진실된 모습이 아니라서 상처받는 건 여러분이 되시겠죠. 하지만 좀 사실 안타까운 건 이 상대방분의 과거의 상처로 변한 마음이에요. 과거의 아픔으로 상처받기 싫은 이 모습이 전 좀 안타깝고, 그로 인해 이렇게 변할 수밖에 없었던 상대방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진실된 사랑이야말로 이 모든 걸 치유해 줄 수 있을 텐데, 사실 그 시간이 험난하고 또 오래 걸릴 수도 있어서 여러분에게 이 모든 아픔까지 다 견디면서 만남을 이어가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더 큰 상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분을 만나면서 또 그런 제안이 들어올 수 있고 쉽게 만남을 이어갈 수 있겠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짝사랑하는 상대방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요. 상대방의 현재 상황, 그리고 상대방의 속마음, 미래의 마음 변화, 결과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분은 즐겁기도 하지만 세심함까지 같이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어쩔 땐 친구처럼, 어쩔 땐 엄마 같은 편안함으로 상대방 분들의 말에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 현재 학생이시라면 이 카드처럼 논문, 수업을 함께 할 수 있는 상황, 누군가와, 직장인이라면 누군가와 함께하는 프로젝트가 생길 수 있고, 사업을 하신다면 동업이나 아니면 확장할 수 있는 모습이 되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 일은 큰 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의 문제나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지만 순조롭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상대방분은 열정도 넘치세요. 함께 있으면 밝은 에너지가 있어서 같이 즐거워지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의 이런 밝은 모습에 비해 이분의 마음을 보면 이 카드 모두 다 움직임이 없어 보여요. 도리어 주변 사람들의 시선까지 걱정하는 느낌이라서 이 상태로 변화를 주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강해 보이거든요. 무언가 과거로 이어져 온 상대방의 상황이 현재는 편하고 설레임 같은 건 없지만 이대로 나는 변화를 주지 않을 생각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그리고 그 변화를 주기 싫은 이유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인 것 같은데, 여러분에 대한 마음을 받아주면 질타를 받거나 문제가 돼서 그 주변 사람들의 시선까지 걱정하는 느낌이 나왔거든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분명히 있으신 것 같아요. 실제 아직 사랑보다는 좋은 사람이다 라는 느낌 정도까지는 있으신데, 그 마음까지도 걱정하는 이 모습이라면 카드의 전반적인 느낌을 보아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이 아닐까. 이미 누군가 만나고 있는 분을 짝사랑하고 있는 상황? 아니면 다른 누군가를 마음에 두고 있는 상대방 분을 여러분이 짝사랑하는 그런 생각이 같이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인지 미래의 마음 변화에도 죄책감이 드는 행동을 걱정하는 모습이에요. 이 카드. 또 어떤 부분은 본인 스스로 행동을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하고 있는데 이미 상대방 분은 여러분의 마음을 어느 정도 눈치를 챈 듯한 느낌? 알고 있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받아줄 수는 없는 모습? 현재 여러분의 마음을 모른 척하면서 애써 외면하는 게 가장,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상황을 유지하는 게 서로에게 덜 상처가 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이 카드를 보아 아마도 여러분과 상대방 모두가 다 자주 볼 수 있고 또 아는 지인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상대방 분은 이 상황을 더 받아줄 수 없고 더 이상 악화시키기 싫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거리를 두고 모른 척 하는 게 아닐까. 결과를 보더라도 이렇게 이 상황에 상처받는 건 여러분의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타워카드, 공든탑이 무너지듯 깨지면서 실제 이렇게 칼을 맞고 쓰러져 있는 상황의 카드로 이 모든 것의 마지막은 가슴 아픈 상처로 남는 결과가 나왔어요. 사실 지금 이 순간이 더 행복할 수 있고 앞으로 한 발짝 더 나가지 않는 게 현명한 방법인 것 같거든요. 또 시간이 지나면 마음도 조금씩 조금씩 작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현재는 매우 힘들지만 모두가 덜 힘들지 않는 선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이 상대방 분에게 고백을 하면서 모든 걸 다 잃는 이 상황까지 가지 마시고 지금의 이 마음을 좀 조금씩 추스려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3번 카드 분들은 들고 있어서 이 마음이 커지는 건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이 상대방 분도 애써 외면하면서 이 상황을 유지시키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현명하게 이 상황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3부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번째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짝사랑하는 상대의 속마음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요. 상대방의 현재 상황, 그 사람의 속마음, 가까운 미래의 마음 변화, 그리고 결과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대방 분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닥쳐온 문제에 힘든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은 현실적인 문제이면서 좀 감당하기 힘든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 이 상대방 분에겐 그 시간이 그래도 도움이 된 모습이거든요. 이 타워 카드는 깨진다는 의미도 되지만 마지막에 있으면 새로운 시작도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다시 꿈을 가지고 천천히 일어나는 모습. 이 상대방 분에게는 이 시간이 큰 공부가 됐고 더 단단하게 나를 만드는 시간이 분명히 됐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분 삶의 어떤 계기, 전환점이 된 모습으로 기존에 하고 있던 일, 공부도 좀 바뀐 모습이에요. 새롭게 시작하는, 그리고 지금 막 시작하는 그런 모습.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자신감이 없는 모습이라서 마음은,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내 생애 최고의 행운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최고의 여자, 남자라고 생각하고 계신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지만 그 마음을 표현하기는 좀 어려웠나 봐요. 아마 과거의 힘든 시간이 상대방을 현실적으로 함께 힘들게 만들었을 것이고 또 그로 인해 자기 자신의 상황과 또 여러분의 자리가 맞지 않다. 내가 여러분의 앞에 나서기엔 좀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계신 것 같거든요. 또 한편으로는 이 사람에게 되게 내가 어울리는 사람, 멋진 사람으로 발전하고 싶다라는 고민도 함께 있으세요. 그리고 미래의 마음 변화는 얼어있던 마음이 조금씩 녹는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이 마음이 얼음장처럼 꽝꽝 얼어서 사실 시간은 좀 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의 모습이 이렇게 초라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여러분에게 다가가지도 못하고 가슴앓이만 좀 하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운명처럼 마음이 커지는 미래의 카드까지 같이 나와서 그 마음을 가슴에 담아두고 있을 수 있을까요? 조금씩이라도 표현을 하실 것 같아요. 모든 행동이나 말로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묻어나올 텐데 그럴 때 여러분도 그 마음을 조금씩 표현해 주신다면 아마 조금 더 빨리 여러분의 상황이 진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상대방 분은 정말로 여러분을 순수함 그 자체로 보시고 계신 것 같거든요. 어떤 현실적인 모습, 계산이 깔린 게 아니라 진심으로 여러분을 생각하고 또 여러분을 어른스럽고 배려심 있는 사람이라고 또 누구와도 잘 소통하는 그런 모습에 좀 반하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러분과 같은 좋은 사람과 미래를 함께하고 싶다라는 생각까지도 하고 계세요. 여러분을 나를 발전시키고 더 한 단계 좋은 사람으로 성숙시켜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라고 믿고 계신 것 같거든요. 이 상황은 짝사랑은 여러분일까요? <laughs> 상대방 분일까요? 그리고 이렇게 결과를 보아도 두 분의 모습은 무언가 신뢰로 이루어진 예쁜 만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도움이 되는 사람. 어떤 힘든 시간이 와도 함께 이겨낼 수 있는 모습, 또 배려하고 아껴줄 수 있는 그런 만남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상대방 분에게 용기를 주세요. <laughs> 마음을 조금 표현해 주신다면 이 얼음장처럼 얼어있던 자신감이 많이 <laughs> 떨어져 있던 이 상대방 분의 마음을 눈 녹듯이 녹아내릴 수 있게 해주실 것 같거든요. 이분과의 만남은 정말 여러분에게도 안정감 있고 또 함께 미래까지 보실 수 있을 만큼 그 정도의 만남, 깊은 만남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짝사랑의 주제를 가지고 그 사람의 마음과 미래 변화, 결과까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엔 더 좋은 내용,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즈의 타로였습니다.